안녕하세요. 강유진 변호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나라 기간산업인 조선업과 관련된 산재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선업 관련된 근로자분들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배 제작 과정이 과거에 비해 많은 부분이 자동화되고 기계의 도움을 많이 받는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정밀한 작업은 사람들의 수작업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선박의 재료가 되는 강판을 준비하는 과정부터 도장 작업, 절단 작업, 조립 작업, 탑재 작업, 용접 작업, 그리고 배를 물에 띄우는 진수 작업까지 하나의 배를 만드는 과정이 수많은 작업을 거치고 또 이 작업이 밀폐되고 한정된 공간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무리 예방을 하고 조심하더라도 사고가 발생할 확률이 높고 위험이 클 수밖에 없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조선소에서도 산재 예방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여전히 업무상 질병 및 업무상 사고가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앞서 설명하였듯이 조선소에서 배를 만들기 위해서는 수많은 작업을 거치기 때문에 각 분야에서 근로자가 수행하는 업무별로 발생하는 직업병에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대표적으로 조선업에서 많이 발생하는 업무상 질병으로는 지속적인 소음으로 인한 난청, 오랫동안 작업함으로 인해 어깨, 무릎 등의 근골격계 질병, 용접, 그라인더 작업 등으로 인한 금속, 흄, 분진, 유해가스 등으로 인한 진폐증, 만성폐쇄성 폐질환, 폐암, 도장 작업 시 도료와 각종 첨가제 속의 유기용제와 중금속 노출로 인한 백혈병, 림프종 등의 혈액신경계통의 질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질병 이외에도 추락사고나 끼임사고, 중량물 떨어짐 등으로 인해 업무상 사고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산재는 소음성 난청입니다. 조선소에서 사상공, 파워공, 연마공 등의 직군으로 불리며 그라인더나 절단기 작업 등을 하면서 큰 소음에 많이 노출되는 경우 소음성 난청이 발생하기 쉬운데요. 재해자 A는 이십육 년간 조선소에서 사상공으로 일하다가 이천십사 년경 퇴직하였습니다. 퇴직 이후 별다른 일을 하지 않다가 이천십팔 년경 청력에 이상이 있음을 인지하였고 이비인후과에 방문하여 좌측 사십이 데시벨, 우측 오십칠 데시벨의 소음성 난청을 진단받았습니다.
난청은 질병의 특성상 은퇴를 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불편함을 느끼는 사례가 많습니다. 재해자 A의 경우에도 난청을 진단받은 이천십팔 년경 육십오 세의 나이로 나이로 인한 노인성 난청을 의심하고 산재 신청을 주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그라인더 작업은 소음이 굉장히 크게 발생하는 작업이고 또 오랜 기간 이 작업에 노출되어 왔기 때문에 소음성 난청이라고 확신하고 산재 신청을 권유하였고, 그 결과 A의 작업장 환경을 측정해 본 결과 팔십오 데시벨 이상의 소음이 발생하는 사업장임을 인정받아 소음성 난청으로 승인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난청은 퇴직 이후에도 신청이 가능하며 최근에는 노인성 난청과 혼합된 경우에도 장기간 소음 발생 사업장에 근무한 이력이 있는 경우에는 이를 감안하여 판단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감각신경성 난청으로 진단받은 후 오 년이 지나지 않아, 않은 경우에는 소음성 난청으로 산재 신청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용접 작업자분들에게 많이 발생하는 폐암 및 폐질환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재해자 B는 약 십칠 년간 제철소에서 용접 및 정비 작업을 했고, 그 이후 조선소에서 오 년 육 개월간 용접 작업을 하였습니다. 용접은 주 삼, 사 회, 회당 두 시간 정도씩 일반 또는 스테인레스강 용접봉을 사용하여 작업했는데, 화재 예방을 위해 석면 불티 방지포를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각종 배관을 교체하면서 가스 절단 및 용접과 보온재 제거 및 교체 작업도 하셨습니다. 이 과정에서 모재로 인한 용접휨과 함께 석면에도 장기간 노출되었고, 결국 오십육 세의 나이에 잦은 기침과 흉통으로 인하여 내원한 병원에서 폐선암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근로복지공단은 이를 근로환경에 의한 업무상 재해로 인정하여 산재 승인을 해주었습니다. 이외에도 조선소에서 발생하는 업무상 질병은 다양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한 사례는 근로복지공단 최초 승인 사례만을 소개하였지만, 사실상 최초 단계에선 불승인을 받고 소송 단계에서 불승인 처분을 취소받고 승인, 사-, 승인 처분을 받은 경우도 다수 있습니다. 처분 사유에 따라 다르지만 소송에서는 주로 직업력에 대한 입증 및 사업장 환경에 대한 입증을 통해 근로복지공단의 불승인 처분을 취소하고 업무상 질병임을 입증하는 판결을 이끌어냅니다. 조선업은 많은 분들이 근무하고 계시고 경제적으로 영향을 많이 끼치는 분야이기 때문에 규모가 크고 복잡한 공정인 만큼 작업 과정에서도 위험도가 매우 높습니다.
만일 조선소에서 근무 후 난청, 폐암, 근골격계 질환 등 질병을 앓게 된다면 꼭 근로복지공단에 산재 신청을 하시고, 만약에 불승인 처분을 받더라도 곧바로 포기하지 마시고 저희 미래일터연구원으로 연락을 주시면 소송을 통해 꼭 승인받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